자, 덤프 두 대 지금 출력 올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팍팍 올려드릴게요. 네, 스카니아하고 엑시언트, 엑시언트 오사공, 스카니아 알 사구공. 스카니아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이 차는 엑시언트인데요. 보시면 반도가 이렇게 하나를 더 예비용으로 옆에다 달고 다니시는, 저기도 그러고, 이건 급할 때 사용하기 딱 좋죠. 아, 이 엑시언트도 오사공도 장착을 마쳤고요. 앞에 스카니아는 저도 안 태우고 시승을 혼자 가버리셨네요. 돌아오면 여쭤볼게요, 어땠냐고. 자, 엑시언트도 장착을 마쳤습니다. 저렇게 혼자 저렇게 운행을 하고 계십니다. 테스트 운행을 하고 계세요. 뭔가 느껴보고 싶으신 거겠죠. 빨리 바로 테스트 시험 운행을 마치고 돌아오고 계십니다. 간단하게 운행을 해보셨지만, 자, 간단한 또 소감을 들어봐야 돼요. 그럼 이렇게 두 대, 세 대씩 오늘 이, 이 차가 총 원래 원래 여기서 세 대를 장착하기로 했어요. 어우, 이 차도 가버리네. 세 대를 장착을 했는데 한 대가 일이 늦게 끝난다고 그래갖고 두 대를 했는데요. 이렇게 두세 대씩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사장님 어때요? 느낌 있죠? 벌써 표정이 딱 밝으시네. 표정이 밝으시죠? <laughs> 어때? 괜찮죠?
예.
예.
내가 학습을 많이 했는데 확실히 부드럽네.
네, 네. 차가 확실히 부드럽죠. 미션 넘어가는 것도 부드럽고, 엑셀도 부드러워져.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힘을 더 쓴다니까, 사장님.
출력, 출력 받는 게 미션이 이게 많이 튀었어요.
예.
갖고 내가 갈 때마다 학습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스타트 이제 N에서 할 때 울컥 하는 것도 많이 얌전해졌어.
예.
그 다음에 주행 중에도 한 번씩 덜컹했는데 그게 없어졌고.
그러니까. 응. 응. 아.
근데 이, 이거는 이제 주행, 주행 중에 말고 처음에 이제 어, 드라이브 놨을 때 울컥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고 있는데 할 때는 좀 충격이 많았는데 확실히 충격이 들어오는구만.
응, 응. 네.
어, 또 사장님 좋은 거 만들으셨네.
<laughs> 그렇죠, 상이 좋죠. 예. 저희들이 와서 간단하게 작업하는 것 같지만 사실 제품 개발하는데 엄청 시간이 예, 예, 오래, 오래 걸렸어요.
많이 공들였겠죠. 캐시 할 필요도 없구만.
엑시언트도 시승을 하시고 오셨습니다. <laughs>
기아 변속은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거, 이 차가.
어, 이제 나가는 게
음.
어, 좀, 그리고 페달 살짝만 봐도 변속이 좀 빨라요.
틀리잖아, 페달.
빨라, 맞아요.
공기가 그만큼 들어간 게.
예, 변속이 빨, 빨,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힘을 빨리 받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착착 넘어가는데, 원래 그전에는 이게 좀, 야가 원래 저속에서 고, 고속으로 넘어갈 때 십 단 넘어갈 때 덜컹거림이 심했거든요.
예. 음.
조금 덜하는구만. 그러고 이게 넘어갈 때 빨라지는.
더 좋아져. 아니, 더 좋아져.
형은 스타트 할 때, 이제 N에서 드라이브 할 때 울컥 하거든.
응.
예.
많이 막 학습을 했는데, 그게 약간의 충격이 많이 없었어.
어, 좀 덜해지.
음, 맞아.
어, 그러니까 야, 야도 십 단 넘어갈 때 충격 세거든요.
주, 주행 중에는, 주행 중에는 아예 충격이 없고.
자속이. 근데 이제 조금 떨어, 떨어지는 거.
이제 이게 학습할수록 더 좋아져.